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아멘.
아멘.
사랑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복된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사도 요한은 계속해서 오늘 우리에게 어, 세상의 유혹과 또 적그리스도의 위험 가운데서 우리는 승리하며 살아가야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누구인지, 복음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분명하게 알 때에 우리는 더욱더 믿음 안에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과 어, 우리와의 관계는 어떤 관계입니까? 오늘 사도 요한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바로 핏줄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니까 보라, 아버지께서 이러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명령문을 포함한 감탄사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그 사랑의 종류가 어떤지를 바라볼 때에, 생각해 볼 때 너무나 큰 감탄과 충격을 금할 길이 없어서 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어떤 미모의 사람들이 지나갈 때 저 사람 좀 봐 라는 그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깊은 감탄과 충격을 포함한 그런 고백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사랑을 주셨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랑을 주셨습니다. 아멘. 이 말은요, 본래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는커녕 하나님과 원수의 관계에 있었던 자들입니다. 우리의 아버지는 원래 하나님이 아니라 마귀였다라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자세히 살펴보면 마귀의 욕심이 있고 마귀의 거짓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허물과 죄로 이미 죽은 사람들이요 세상의 풍조를 쫓아 살았고 공중 권세 잡은 자들을 따르던 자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질상 다른 이들과 같이 진노의 자녀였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까? 자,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너는 내 자녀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사 절에 보게 되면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자녀 삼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다 죽은 자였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자였습니다. 살 길이 없는 자였습니다. 죽기로 확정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당신의 사형은 면제입니다 라는 특사의 명령이 떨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그 놀라운 소식을 들었을 때에 아, 그냥 감사합니다 라고 끝낼 수 있을까요? 아니죠. 신앙생활이라는 것은요, 오늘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는 과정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체험하고 고백하고 찬양하는 삶이 바로 신앙의 삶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고백은요, 오늘 우리의 믿음 생활 가운데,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아주 중요한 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사도 요한이 사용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고백은요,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자녀와는 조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어, 법적 관계의 아들로서의 자녀를 어, 이야기하고 있죠. 믿음으로 양자가 되어 어, 유업을 받는 상속자의 어, 자녀를 가리키는 그런 법적 개념의 자녀를, 어, 자녀의 단어를 사용했다면, 오늘 사도 요한이 쓴 이 자녀라는 그 단어는요, 그런 개념보다는 훨씬 더 어, 중요하고 어, 뭔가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핏줄을 가지게 된 아버지와 자녀의 그런 핏줄의 관계, 그런 오묘한 관계의 자녀됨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은 단순히 우리를 어떤 양자로 삼아주신 어떤 법적 관계를 넘어서서 피와 핏줄이 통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우리에게 부어주신, 가인의 피를 제거하고 예수님의 피로 우리를 새 자녀로, 새 사람으로 만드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라는 이 놀라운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이 단어는요, 어떤 우리가 단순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법적으로 호적상으로 입적시킨 단순한 자녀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의 핏줄을 집어넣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집어넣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자녀됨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더욱더 분명히 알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마귀의 자녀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법적인 자녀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예수의 생명의 피가 흐르는 본질적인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분과 정체성을 바꿔주셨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은요, 바로 자녀가 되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 사랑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그 하나님의 자녀됨에 대한 믿음의 확신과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때 우리는 이 세상의 어떤 유혹과 시험 가운데서도 승리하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때때로 어떤 분들은 침례받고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내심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하다라는 갈등을 느끼는 고백들을 보게 됩니다. 현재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자녀라라고 이야기하기엔 참 민망하다라는 그런 어, 생각을 고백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개인적인 느낌은요, 진리가 아닙니다. 사실이 진리인 것입니다. 비록 나의 느낌이 부정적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분명한 믿음의 고백이 우리 안에 있을 때에 마귀는 떠나갈 것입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고 조롱하고 네가 무슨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비웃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진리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새롭게 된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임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삼 장 일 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임을 알지 못하고 자기와 똑같은 사람인 줄 착각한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그들에게는 내 안에 있는 예수의 생명을 보는 눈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나 나나 다 똑같은 줄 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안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부활의 생명이 우리 피 속에 흐르고 있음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라는 이 놀라운 믿음의 신앙 고백을 매일의 삶 가운데, 매일의 상황 가운데 선포하시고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우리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도록 끊임없이 애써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합당하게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절에 보게 되면 사랑하는 자들아 지금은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존재입니까? 아버지가 되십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요 우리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매일 하는 신앙 고백의 내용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불안한 마음을 접어두는 것이 마-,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내 아버지이시요 나는 그분의 자녀입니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이 바로 우리의 신앙 고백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러면 미래에 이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는 어떻게 되어집니까? 우리가 예수님처럼 변화되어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래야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성경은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은요, 성, 점점 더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으로 바뀌어지게 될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아버지와 자녀된 자의 관계인 것입니다. 이 일 절 하반절에 보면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놀라운 말씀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로마서 팔 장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이유를 말씀하고 있죠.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에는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미래에 어, 주님은요, 우리, 우리가 우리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것. 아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의 참된 모습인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이 절 삼 절 보게 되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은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 모습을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소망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며 예수님을 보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참된 소망을 가진 자는 어떻게 살아가게 됩니까? 예수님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신을 깨끗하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성결함, 거룩한 삶의 모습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이 세상의 전쟁 가운데, 유혹 가운데 승리하기 위한 비결은요, 그 비결의 무기는 성결함입니다. 거룩함입니다. 아멘. 이 더러운 세상 가운데 순결이 능력이며 거룩이 능력인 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가까이 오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가 발에 신을 신었기 때문입니다. 자, 여리고성의 점령이 바로 직전에 있을 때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 나오게 되죠. 여호수아가 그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여호수아가 질문하는 거죠. 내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물을 때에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아이성의 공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 안에 거룩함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에게서 죄악을 제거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거룩함입니다. 성결함입니다. 선교 구제는 그 다음의 이야기입니다. 거룩한 자가 선교하는 것이고 깨끗한 자가 구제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어, 주님 안에 영적으로 먼저 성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거짓된 진리로 우리를 시험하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성결함을 닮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 가운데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예수님의 거룩함과 그 순결함을 닮아가는 복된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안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자녀로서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순결함을 오늘도 우리가 배워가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그 모든 순간순간마다 거룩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하는 모든 상황과 환경 가운데 하나님 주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으로 반응하며 아버지 순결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